성녀 마리아 파우스티나 수녀의 일기 열여섯 번째. 천구백삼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어느 날 저녁 내 방에 들어갔을 때 주 예수님께서 맨 하늘 아래 성체 현시대 안에 계신 것을 보았다. 그리고 나는 예수님의 발치에 서 있는 나의 고해 신부를 보았는데 그분 뒤로는 수많은 높은 직위의 성직자들이 있었다. 그분들이 입은 옷은 지금 환시 중에 보는 것 말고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 그리고 그들 뒤에는 여러 종류의 수도회에 속하는 수많은 수도자들이 있었다. 또 그들 뒤에는 수많은 군중들이 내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까지 가득히 있었다. 나는 초상화에서와 같은 두 줄기의 빛이 성체로부터 나오는 것을 보았는데 그것들은 하나로 뭉쳐 있었지만 서로 섞이지는 않았다. 그 빗줄기들은 내 고해 신부의 손으로 이어지더니 그 다음에는 성직자들의 손을 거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로 갔다가 다시 성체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다시금 방으로 들어와 있는 나 자신을 보았다. 천구백삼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주중에 내가 고해성사를 보러 가게 되었을 때에 나는 마침 나의 고해 신부가 미사를 드리는 중에 성당에 도착했다. 미사의 셋째 부분이 진행되고 있는 동안 나는 아기 예수님을 보았다. 아기 예수님은 보통 때보다 더 작았고 어딘가 달라 보였는데 보통 때 입던 흰색이 아니라 보라색 가운을 입고 있었다. 천구백삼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성탄 축일 전야 아침 미사 시간 동안에 나는 하느님을 아주 가까이 느꼈다. 나의 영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하느님 안에 빠져들었다. 그때 이런 소리가 들렸다. 너는 내가 즐겨 거처하는 곳이다. 나의 영이 내 안에서 쉰다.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나는 주님께서 내 마음의 깊은 곳을 들여다보시는 것을 느꼈다. 나는 자신의 비천함을 보면서 스스로를 낮추고 또 지극히 높으신 주님께서 이런 비천한 존재를 가까이 하신다는 사실을 실감하면서 하느님의 한없는 자비를 찬미했다. 성체를 영하며 내 영혼은 기쁨으로 가득 찼고 나는 하느님과 아주 가까이 일치되었음을 느꼈다. 그분의 전능하심이 나를 완전히 감싸셨다. 그날 온종일 나는 하느님께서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가까이 계심을 느꼈다. 그리고 내 임무 때문에 하루 온종일 잠시도 경당에 갈 수가 없었지만 주님과의 일치를 벗어난 적은 한순간도 없었다.
나는 그분이 내 안에 계신 것을 그 어느 때보다도 분명하게 느꼈다. 하느님의 어머니께 끊임없이 인사를 드리면서 그리고 그분의 영 속으로 들어가면서 나는 하느님의 진실한 사랑을 내게 가르쳐달라고 그분께 간청했다. 그리고 이런 소리를 들었다. 오늘 밤 거룩한 미사 시간 동안에 나는 내 행복의 비밀을 너에게 나누어 주겠다. 우리는 여섯 시가 되기 전에 저녁 식사를 했다. 제병을 나누고 서로 축하 인사를 나누는 기쁨과 외적인 소란에도 불구하고 나는 한순간도 하느님의 현존을 잃어버리지 않았다. 저녁 식사 후에 우리는 서둘러서 일을 끝냈고 나는 아홉 시가 되어서야 조배하러 경당에 갈 수가 있었다. 나는 자정미사 때까지 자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을 얻었었다. 나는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자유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기뻤다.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나의 부모님과 가족들을 위해서 조배를 바쳤다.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내 영적 지도자의 지향을 위해서 바쳤다. 첫째로 나는 주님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여기 이 지상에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크나큰 도움을 주신 하느님께 감사했고, 다음에는 나의 영적 지도자에게 필요한 빛을 주셔서 그분이 내 영혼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나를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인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느님께 청했다. 그리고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거룩한 교회와 성직자들을 위해서, 죄인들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수녀원들을 위해서 기도했다. 그리고 모든 대사는 연옥의 영혼들을 위해서 바쳤다. 천구백삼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자정, 자정미사, 거룩한 미사가 시작되자마자 나는 곧 내적 명상에 잠겼고 기쁨이 내 영혼을 가득히 채웠다. 봉헌을 하는 동안에 나는 제대 위에 계신 예수님을 보았는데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우셨다. 아기 예수님은 봉헌 시간 내내 그 작은 손을 내밀고서 사람들을 하나하나 바라보셨다. 거양 성체 때 아기 예수님은 경당 쪽이 아니라 하늘을 우러러보셨다. 거양 성체 후에 아기 예수님은 다시 우리를 바라보았지만 아주 짧은 순간 동안이었다. 그러고는 보통 때와 마찬가지로 사제에 의해서 쪼개지고 먹히셨기 때문이었다.
아기 예수님의 옷이 이제는 흰색이 되었다. 그 다음 날에도 나는 같은 것을 보았고 셋째 날에도 마찬가지였다. 내 영혼의 기쁨은 뭐라 표현할 수가 없다. 이 환시는 세 번의 미사를 통해 반복되었는데 항상 처음과 같았다. 천구백삼십사 년 크리스마스 다음 첫 목요일, 나는 목요일이라는 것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성체조배를 하지 않았다. 밤 아홉 시에 나는 다른 수녀들과 함께 바로 숙소로 갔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나는 잠을 잘 수가 없었다. 무엇인지는 몰라도 내가 해야 할 일을 아직 하지 않은 것 같았다. 정신을 가다듬고 나의 모든 임무를 하나하나 검토해 보았지만 아무것도 생각나는 것이 없었다. 열 시가 될 때까지 이 작업은 계속되었다. 열 시에 나는 슬퍼하시는 예수님의 얼굴을 보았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 나는 네 고통을 너와 함께 나누려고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누가 내 정배보다 내 고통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겠느냐. 나는 나의 냉정함을 용서해달라고 예수님께 청했다. 부끄러워서 감히 주 예수님의 얼굴을 볼 생각도 못하고 그러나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는 예수님께 당신의 가시관에서 가시 하나를 뽑아서 내게 주십사고 청했다. 그분께서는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하시면서 내일까지 기다리라고 하셨다. 그리고 그분의 모습은 곧 사라졌다. 아침 묵상 시간에 나는 내 머리의 왼쪽에 가시에 찔리는 것 같은 아픔을 느꼈다. 그 고통은 온종일 계속되었다. 나는 예수님께서 그분의 가시관에 있는 그 많은 가시들이 주는 고통을 어떻게 견디셨는지를 계속 묵상했다. 나는 내 고통을 예수님의 고통에 합치시켜서 그것을 죄인들을 위해서 봉헌했다. 네 시에 조배하러 갔을 때 나는 우리 기숙생 중에 하나가 불순결한 생각으로 하느님께 큰 죄를 범하는 것을 보았다. 나는 또한 그의 죄의 원인이 되는 사람도 보았다. 내 영혼은 두려움으로 떨었고 나는 예수님의 고통을 보아서라도 그를 이 무서운 불행에서 빨리 건져달라고 하느님께 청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청을 들어주시겠다고 대답하시면서 그를 봐서가 아니라 내가 청했기 때문이라고 하셨다. 이제 나는 우리가 죄인들을 위해서, 특히 우리 기숙생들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해야 하는지를 이해하게 되었다.
우리의 삶은 진정으로 사도직을 위한 것이다. 나는 사도적 정신을 가지지 않은 채로 우리 수녀원에서 곧 우리 공동체에서 사는 수도자가 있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영혼들의 구원을 위한 열정이 불타고 있어야 한다. 오, 저의 하느님, 주님을 위해서 고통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미로운지요. 마음의 가장 비밀스러운 깊은 곳에서, 아주 깊이 깊이 숨겨진 곳에서 고통받기, 아무도 모르게 수정처럼 순수하게 아무런 동정이나 위안도 없이 번제의 희생제물처럼 타버리기, 주님을 위해서 고통받는다는 것은 말할 수 없이 행복한 일입니다. 제 영은 능동적인 사랑으로 불탑니다. 저는 꿈을 꾸느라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저는 다가오는 순간순간을 모두 사용합니다. 제 힘으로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는 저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미래도 저의 것이 아닙니다. 제 영혼의 온 힘을 다해서 저는 현재의 순간을 사용하려고 노력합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일월 사일 보르기아 원장 수녀의 첫 쇄신 회의. 회의에서 원장 수녀 보르기아는 신앙의 삶과 작은 일들에 충실할 것을 강조했다. 회의가 반쯤 진행되었을 때 나는 이런 말씀을 들었다. 나는 너희들 모두가 현재의 순간들에 더욱 충실하기를 원한다. 나의 정배가 가장 작은 일들에 충실하기에 내 기쁨은 매우 크다. 그 순간 나는 십자고상을 보았는데 예수님의 머리는 식당을 향해 있었고 그분의 입은 움직이고 있었다. 내가 원장 수녀에게 그것을 말해 주었을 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보세요, 수녀님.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우리의 삶이 믿음의 삶이 되기를 바라시는지요. 원장 수녀는 경당으로 가고 나는 남아서 회의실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이런 말씀을 들었다. 모든 수녀들에게 말해다오. 나는 그들이 모두 지금의 순간들을 장상들에 대한 믿음의 정신으로 살기를 원한다. 나는 이 말씀을 전하는 일을 내게서 면제해 달라고 고해 신부에게 간청했다. 나는 성상화를 그려야 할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로 그림을 그리지 않고 있는 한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때 나는 영혼 안에서 이런 소리를 들었다.
나는 그 사람이 더욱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내가 아무리 큰 일을 한다고 해도 우리의 노력이나 수고가 순명의 인장을 가진 것이 아니라면 하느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지금 수도자의 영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다. 오 하느님, 수도원에서는 주님의 뜻을 알기가 얼마나 쉬운지요. 우리 수도자들에게는 아침부터 밤까지 하느님의 뜻이 분명하게 눈앞에 있고 무엇이라도 불확실한 순간에는 장상들이 있다. 하느님께서는 장상들을 통해서 말씀하신다. 천구백삼십사 년부터 천구백삼십오 년 송년의 밤, 나는 자러 가지 않고 경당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받았다. 수녀들 중에 하나가 자기를 위해서 한 시간 동안 조배를 해달라고 부탁했다. 나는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하고 그를 위해서 한 시간 동안 기도했다. 기도를 하는 동안 하느님께서는 그의 영혼이 당신을 얼마나 기쁘게 해드리는지 내게 알려주셨다. 조배의 둘째 시간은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서 봉헌했다. 그리고 나는 특히 지금 이 순간에 하느님을 거슬러서 범해지고 있는 죄에 대한 보상을 바치기로 노력했다. 하느님께서는 얼마나 많이 모욕을 당하시고 상처를 받고 계시는지. 셋째 시간은 나의 영적 지도자를 위해서 바쳤다. 나는 특별한 어떤 사안에 대해서 깨달음을 주십사고 그분께 간절히 기도했다. 마침내 시계가 그 해의 마지막 시간인 열두 시를 쳤다. 나는 그 해의 마지막 시간을 거룩하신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끝냈고 새해의 첫 시간을 역시 거룩하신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시작했다. 나는 삼위의 세 분, 한 분 한 분께 각각 나를 축복해달라고 청했다. 그리고 큰 믿음을 가지고 새해를 맞이했다. 새해에도 물론 고통은 분명 함께할 것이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를 위한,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위한 하느님 자비의 계약이 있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를 위한 한없는 자비의 증거로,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위한 자비의 증거로서 주 예수님의 몸과 피가 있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에게, 특히 불쌍한 죄인들에게 풍성하게 나누어 주신 무한한 자비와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를 향한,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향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자비가 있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들의, 특히 불쌍한 죄인들의 모든 빚을 갚아줄 한없는 자비의 대가가 있습니다. 오 거룩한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를 위해서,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위해서 한없는 자비에서 솟아나오는 생명수의 샘이 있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를 위해서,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위해서 한없는 자비의 심연처럼 영원하신 아버지의 가슴에서부터 불타오르는 가장 순수한 사랑의 불이 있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를 위하여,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위하여 샘물에서 솟아나오듯이 한없는 자비에서 흘러나오는 저희의 모든 질병을 고쳐주는 약이 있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를 위하여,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위하여 하느님의 한없는 자비를 통하여 이루어진 하느님과 저희의 결합이 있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 안에는 저희를 향한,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향한 지극히 감미로우신 예수 성심의 모든 정서가 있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저희 삶의 모든 고통과 재난 중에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어둠과 안팎의 폭풍우의 와중에서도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저희의 삶과 죽음의 시간에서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재난과 절망의 홍수 속에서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거짓과 배신의 와중에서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이 세상에 범람하고 있는 무신론과 어둠 속에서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아무도 저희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움과 고통 속에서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일상생활의 수고와 단조로움 가운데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저희의 모든 수고와 희망이 허사가 되었을 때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은 원수들의 약탈과 지옥의 분투 중에서 저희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제가 제 힘에 넘치는 짐을 지고 저의 노력이 열매를 맺지 못할 때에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폭풍우가 제 마음을 뒤흔들고 겁에 질린 제 영이 절망하려 할 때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제 마음이 무서움에 떨고 진땀이 제 이마를 적실 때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모든 것이 저에게 대항하고 어두운 절망이 제 영혼 속으로 몰래 숨어 들어올 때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제 눈이 세속적인 모든 것에 대해 점점 어두워지고 처음으로 제 영이 알려지지 않은 세계를 붙잡으려 할 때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저의 일들이 제 힘에 넘치고 실패가 계속될 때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제게 덕행의 실천이 어려워 보이고 제 본성이 점점 반항할 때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원수들의 채찍이 저를 칠 때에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다른 사람들이 제 수고와 노력을 잘못 판단할 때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시여, 주님의 심판이 제 위에 떨어질 때 저는 주님 자비의 바다에 의탁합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시여, 삼위일체시여, 저는 주님의 무한한 자비에 의탁합니다. 하느님께서 저의 아버지이시니 그분의 아이인 저는 그분의 신성한 마음을 요구할 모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둠이 심할수록 저희들의 신뢰도 더욱 완전해져야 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분께 어떻게 의탁하지 않을 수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그분과 함께라면 모든 것이 가능하고 그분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다. 그분은 주님이시다. 그분은 당신께 전적으로 의탁하는 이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실 것이다.